럭셔리카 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최신 차량과 그 기능 그리고 혁신을 심도 있게 소개하는 곳입니다. 이천이십오 K1E2 전차는 현대 장갑차 기술의 진화를 보여주는 걸작으로 전장에서 압도적인 성능과 내구성 그리고 다재다능함을 제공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 최신 세대 전차는 첨단 기술과 강화된 무기 시스템 및 보호 장치를 결합하여 다양한 전투 상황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게 합니다. 수십 년간의 군사 운용 경험을 바탕으로 최신 돌파구를 반영하여 기동성, 화력, 생존성이 모두 업그레이드된 K1E2는 기존 모델을 뛰어넘는 차세대 전차라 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K1E2 전차의 가장 인상적인 특징 중 하나는 강력한 엔진입니다. 향상된 동력 장치는 높은 마력을 제공하여 험난한 지형, 진흙길, 가파른 언덕 등 다양한 환경에서도 우수한 기동성을 발휘합니다. 업그레이드된 변속 시스템은 부드러운 변속과 기계적 부담 감소를 보장하여 장기간 신뢰성을 확보합니다. 연료 효율성도 향상되어 잦은 보급 없이도 장거리 작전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매우 중요한 장점을 제공합니다. 화력 면에서 이천이십오 K1E2는 최첨단 주포를 장착하고 있으며 관통력이 뛰어난 날탄과 고폭탄 등 다양한 탄종을 발사할 수 있습니다. 최신 안정화 및 조준 시스템은 고속 주행 중에도 정확한 사격을 가능하게 합니다. 디지털 연산과 센서를 기반으로 한 사격 통제 시스템은 다수의 목표를 동시에 추적하고 신속히 대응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또한 기관총과 대공방어 무기 등 보조 무장이 탑재되어 보병 및 항공 위협에도 효과적으로 대응합니다. 이러한 무기 체계는 K1E2를 전장에서 강력한 존재로 자리매김하게 합니다. 방호력과 생존성 또한 크게 강화되었습니다. K1E2 전차의 장갑은 차세대 복합재와 반응 장갑 모듈로 구성되어 적의 포격을 흡수하고 방어할 수 있습니다. 또한 능동 방호 시스템이 적용되어 접근하는 적의 미사일을 사전에 탐지하고 요격합니다. 내부 구조는 폭발 충격을 줄이도록 설계되었으며 화재 진압 시스템이 긴급 상황에서 자동으로 작동해 승무원의 안전을 보장합니다. 야간 투시 장비와 적외선 센서를 통해 삼백육십 도 전방위 상황 인식이 가능하여 시야 확보가 어려운 상황에서도 효율적인 작전 수행이 가능합니다. K1E2는 첨단 통신 및 전장 관리 기능에도 중점을 두었습니다. 디지털 네트워크를 통해 아군과 실시간으로 정보를 공유하여 협력 전술과 전략적 우위를 확보합니다. 드론 및 정찰 장비와의 연동도 가능해 현대전의 요구에 적응할 수 있습니다. 직관적인 인터페이스와 디지털 디스플레이는 전투 중 의사결정을 신속하고 정확하게 지원합니다.
이러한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의 완벽한 조합은 K one E two를 미래형 지능형 전차로 만들어 줍니다. 서스펜션과 궤도 시스템 또한 강화되어 극한 조건에서도 안정성을 유지합니다. 서스펜션은 진동을 줄여 장시간 작전에서 승무원의 피로를 줄이고 궤도는 내구성이 높아 교체 주기를 줄입니다. 무게 배분 역시 최적화되어 속도와 민첩성을 유지하면서도 균형을 잃지 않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러한 공학적 개선 덕분에 K one E two는 사막, 숲, 도시 등 다양한 환경에서 강력하면서도 실용적인 성능을 발휘합니다. 극한 기후에서도 효율적으로 작동할 수 있도록 설계된 것도 큰 장점입니다. 혹한과 폭염에서도 성능을 유지하며 내부 기후 제어 시스템이 승무원의 활동성을 높여 장시간 임무 수행에도 유리합니다. 이는 K one E two가 세계 어디서든 배치 가능한 전천후 전차임을 보여줍니다. K one E two 전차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기술 혁신과 전략적 사고의 결정체입니다. 강력한 화력, 뛰어난 기동성, 탁월한 방호력을 결합하여 현대 군대가 항상 한 발 앞서 나아갈 수 있게 합니다. 이천이십오 버전은 전통을 계승하면서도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며 향후 장갑차 발전 방향을 선도할 것입니다. 공격과 방어의 균형을 이룬 이 전차는 현대 전장에서 없어서는 안 될 자산이라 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천이십오 K one E two 전차는 속도, 힘지능 그리고 방호력을 하나로 모은 최강의 장비입니다. 엔진에서부터 조준 시스템, 장갑 통신망까지 모든 세부사항이 정밀하게 설계되어 전장에서 최고의 성능을 발휘합니다. 단순한 개량을 넘어 장갑 전투의 미래를 상징하는 K one E two는 군의 결정적인 우위를 보장합니다.